뭐 발이 이렇게 일어나게 만든다거나 모터를 엄청 많이 만들 거예요. 그래서 팔은 어떻게 할까? 여기 모터, 여기 모터 들어가면 되겠지? 그러면 도윤이는 팔을 만들고요. 지우는 몸통과 얼굴을 만들어야 돼요. 시아는 뭐 만든다? 다리. 자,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X.
이거? 이거?
Lightning 터치.
Light and touch. Light touch. 빛에 따라서 움직임을 조작할 수도 있고요. 블록 부서지는 거 아니야? 엔트리보!
<laughs> 역시 로봇.
아니, 몇 번 부수시는 거예요, 지금.
왜? 난
자, 다리, 얘들아.
조용하게 있고 싶지 않아요.
우리 오늘 끝낼 수 있을까?
네, 아마도요.
아마도요?
네, 아마도 끝낼 수 있을 거예요.
아마존 끝낼 수 있을 거예요.
선생님, 몸통을 거의 다 완성했어요.
몸통 완성했어. 아, 선생님 몸통 만들었어.
아야!
얼굴만 대여받아.
통이 너무 크.
네가 생각 너무 크지?
문어 얼굴이에요, 문어 얼굴.
네가 생각 너무 얘 못 써 있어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됐다. 동생이가 좀 약한데. 섰다! 걸음마 뗐어, 얘들아. 섰다! 섰다, 섰다, 섰다. 자, 블록 한번. 그룹 번호.
재밌다, 재밌다, 재밌어, 재밌어.
내가 안 재밌다. 내가 너무 무섭다. 이게 너무 무섭다, 얘들아. 아, 잠깐만. 한쪽이 이렇게 가면은 다른 쪽 반대로 움직여야 돼.
어쩐지 떨어질 줄 알았어.
아! <laughs> 이게 뭐야?
실패작 성공.
아, 이 대두 정말. <laughs> 이 대두 정말 선생님 공격하고. 잠깐, 잠깐 붙여야 돼. 붙여. 좋아. <laughs> 어때, 얘들아? 이제 반대로 좀 돌아봐요, 지우. 얼굴 반대로 좀 움직여보세요.
얼굴 좀 너나 파손나라.
하나, 둘, 셋, 찰칵! 찰칵! 끝납니다. 맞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됐어요.